안녕하십니까. 어, 기호 팔 번 대통령 후보 어, 옥은호입니다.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어, 오늘 어, 선거운동 사 일차, 선거운동 사 일차 어, 아침 여덟 시 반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어, 이 저를 지지해 주시는 어, 이 선거 범죄를 반드시 단죄해야 된다. 이 불공정한 이 선거는 더 이상 할 수 없다라고 어, 결단해 주시는 우리 애국 시민들 덕분에 제가 벌써 사 위에 랭크한 거 아니냐. 예, 벌써 이 대통령 후보로 벌써 사 위, 벌써 보십시오. 이게 어, 여기 어, 보시면 어, 벌써 거의 뭐 사 위에 랭크돼 있다. 예, 사 위. 어, 지금 이 벌써 이 사 위에 보이죠? 일, 이, 삼, 사. <laughs> 벌써 사 위인가요? <laughs> 이렇게 일, 이, 삼, 사. <laughs> 이렇게. 예, 벌써 앞쪽에 제가 벌써 배열이 됐습니다. 오늘 조선일보나 한겨레 신문에 이렇게 그 대선 포스터 관련, 어, 포스터 관련, 어, 기사들이 쭉 나갔는데요. 어, 사람들이 지금 가장 잘 볼 수 있는 <laughs> 위치가 되겠습니까? 어, 일 번 밑에 기호 팔 번 옥은호. 예, 여러분께서 어, 그렇게 열심히, 어, 부정선거의 진실을 알리려고 애를 썼지 않습니까? 어, 부정선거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어, 이번 대선은 바꿔야 된다, 선거를 바꿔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선거를 뜯어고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 이랬는데, 어, 이 중앙선관위 그리고 지역선관위 공무원들도 바꿔야 된다는 저의 생각에, 어, 찬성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선관위가 사랑하는, 어, 후보, 기호 팔 번 옥은호, 예. 선관위 공무원이 사랑하는 후보가 됐습니다. 벌써. 어, 저는 선관위 공무원이 모두 다, 어, 이렇게 잘못됐다, 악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근원적인, 어, 아주 주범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어쩔 수 없이 핍박당하는 선관위 위원도 있을 거, 선관위 공무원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악한 놈들이 선관위 공무원들을, 착한 선관위 공무원들을 핍박했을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죠. 어, 지금 검찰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찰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경찰 가운데서는, 어, 경찰 가운데서는, 어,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만 이 악한 검찰, 악한 경찰, 이 수뇌부들이, 어, 악한 짓거리를 하기 때문에, 어, 착하게 살 수 없는 경찰, 검찰 공무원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죠. 자, 어, 지금 이 포스터가 이렇게, 어, 그냥 붙는다. 아무 탈 없이 붙고 있다. 기호 팔 번이 붙고 있다. 이 부정선거, 선거범죄를 고발하는 이 포스터가 붙고 있다. 벌써, 어, 사 위다. <laughs> 이미, 어, 우리 국민들은, 어, 이 선거 범죄의 진실을 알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미 선거 범죄의 진실을 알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 선관위는 이제 그 이 선관위, 어, 이 부정선거의 주범, 어, 이 주범들은 이제 자수해야 된다는 거죠. 어, 지금, 어, 대선 포스터, 어, 보시면, 여러분께서 이 대선 포스터를 보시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투표지들이 무엇을 말하는지, 어, 명확하게, 어, 설명을 하고 있다. 지금, 어, 이 포스터의 깨알 글씨들을 읽을 수밖에 없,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포스터의 깨알 글씨를 읽을 수밖에 없는 게, 어, 다른 후보와 전혀 다릅니다. 예, 이름만 큼직하게 쓴, 예, 사진과 이름만 큼직하게 쓴 후보와 전혀 다르게, 예, 깨알, 예, 깨알 부정선거 증거를 홍보하고 있는, 예, 저의 포스터를 보면 아마 충분히, 어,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 지력이 딸리지 않는 이상, 예, 대한민국 국민들 가운데, 어, 지력이 잘리지 않는 이상 충분히 이해할 것이다. 그리고 일부, 어, 일부 선거구, 저 뭐 이렇게, 어, 일부 선거구에 포스터가 어제 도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일부입니다. 일부. 어, 그러면 기호 팔 번이, 어, 없는 상태에서 포스터가 붙어 있으면 기호 팔 번이 궁금해질 겁니다. 오히려. 예, 기호 팔 번이 궁금해지고 왜 기호 팔 번은, 에, 포스터가 없을까 궁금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 걱정하지 않고요. 어, 지금, 어, 저는 여러분의 그, 예, 후원, 예, 여러분의 정치 후원금의, 어, 목적들을 아주 소기의 목적들을 벌써 달성하고 있다. 벌써 사 위에 랭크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 감시를, 어, 감, 국민의 관심을 온몸으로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눈에 아주 띄지 않습니까? 예, 이재명과 윤석열보다 훨씬 눈에 띄지 않습니까? 예, 지금 뭐 이재명, 윤석열, 옥은호, 김동연 이렇게 벌써 사 위에 랭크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충분히, 어, 지금, 어, 저는 잘하고 있다. 어, 저는 제 자신을 자랑스러워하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잘하고 있다. 예, 지금, 어, 대선 후보 등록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 죽을, 죽을 맛이었습니다. 과연 포스터를, 어, 제 시간 안에, 어, 등록하자마자 기호가 몇 번 될지도 모르는데 포스터를 인쇄를 해서, 그리고 그, 그 다음 날까지 인쇄를 끝내고 배송을 하고, 이게 가능할까? 이게 참 정말 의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저와 함께 해주시는, 어, 우리 지인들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포스터, 어, 무사히 안착을 했습니다. 포스터 무사, 무사히 안착했고요. 벌써 사 위, 사 위, 벌써 삼 위인가요? 삼 위? 예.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면서 <laughs> 벌써 삼 위입니다. 벌써 삼 위. 예. 예, 아주, 어, 부정선거, 어, 누가 했는지 아마 설명 안 해도 알 겁니다. 어, 이 사 일오 총선의 부정선거, 어, 내가 명확하게 설명했습니다. 사 일오 총선 명백한 부정선거입니다 했으면 누구겠습니까? 예. 집권여당 아닙니까? 집권여당? 예? 집권여당이 아닐까. 저는 일 번 밑에 팔 번, 예. 부정선거, 예. 이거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고치지 못하면 우리 국민들이 이 정치인들의 노예가 됩니다. 거짓말의 노예가 됩니다. 예, 우리는 진실의, 진실의 종노릇을 해야지 거짓말에 노예, 노예짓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인생이 없는 거죠. 인생이 사라지는 거죠. 시간이 사라지는 거죠. 우리의 인격이 말살되고 우리의 양심이 죽습니다. 예. 여러분, 예, 여러분께서 저를, 어, 응원하고 지지하시는 거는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거다. 예, 천 퍼센트 잘하고 계시는 거다. 그리고 그금을, 어, 저에게, 어, 기탁하신 애국 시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아주, 어, 아주 그냥 그금을, 예, 지금, 어, 당에 입당도 하시면서 특별 당비를 내셔가지고 그금을 쾌척하신 우리, 어, 이, 어, 우리 후원자님, 그리고, 어, 대통령 후보, 어, 후원금 계좌에, 어, 한도, 상한, 한도가 천만 원이죠. 한도까지 이렇게, 어, 응원해 주신, 어, 우리 애국자님들, 자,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헌신과 여러분의 땀과 눈물이 결국은 이렇게 어, 당당하게 벌써 포스터에 온 국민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국민들이 아무리 관심이 없어도 어, 이 포스터 어, 눈길을 끌 수밖에 없고요. 어, 아무리 길거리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어, 이 포스터 한 장의 어, 의미가 엄청나게 크다. 여러분의 어, 후원이 정말 어, 국민들의 마음을 이제 우, 국민들의 양심을 울리기를 저는 바랄 뿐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할 일은 다 했고 이제 국민의 양심, 국민의 그 선한 에, 양심이 양심이 흔들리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어, 달려왔는데요. 그, 이 제가 이렇게까지 달려올 수 있는 어, 원동력은 여러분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어, 계속해서 군자금, 어, 후원금을 이렇게 몰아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달려왔는데요. 자, 여러분께서 어, 계속해서 에, 제가 지금 아직까지 레이스 어, 제가 지금 이십 일 날, 이십 일 일요일까지 어, 후보자 정보 어, 자료를 제공하지 못하면 제가 저 포스터가 뜯겨 내려옵니다. 후보 등록, 어, 어, 등록을 무효화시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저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어, 대통령 후보자 옥은호 후원회 국민은행입니다. 육삼공삼공일 공일 이육공구칠일 어, 예금주가 아주 깁니다. 대통령 예비 후보자 옥은호 후원회. 이 계좌에 후원하시면 어, 십만 원 이상 영수증 등록은 어, 필수고 십만 원 이하는 무기명은 열두 번까지 기탁 가능하고요. 영수증 발급 안 해도 됩니다. 십만 원 이하는요. 십만 원까지. 예. 자, 옥은호 정치후원금 영수증 등록은, 예, 예, 영수증 등록은, 예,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계속해서, 어, 뭐, 많은 그 후원금이, 저 뭐, 많으면 많을수록 이 부정선거, 어, 이 선거 정의를 위해서, 어, 사용될 겁니다. 어, 지금 아직 현수막 하나 없는 후보입니다. 현수막 하나 없는 후보고요. 어, 어깨띠 하나 아직 인쇄 못한 후보입니다. 뭐, 그리고 뭐, 누구는 선거 차량을 돌리네, 뭐, 뭐 엄청난 그 선거 운동을 동원해서 지금, 어, 난리 쇼를 하고 있고, 심지어, 어, 공중파, 공중파에도 지금 제가, 어, 후보 연설을 할 수 있습니다. 돈을 줘야 됩니다. 공중파에 후보 연설을 하려면 돈을 줘야 되는데, 예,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저에게, 어, 이렇게 기탁금을 보내주시면, 예, 공중파에 나가겠습니다. 공중파에, 예, 부정선거를 알리는 진실의 연설을 빨리 방송 준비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적극적인 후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후원을 통해서 부정선거의 진실, 선거 정의의 진실을 반드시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에게 알리겠습니다. 어, 차량 필요 없습니다. 현수막 도안만 올려주세요. 각 지역에서 자비로 인쇄해서, 어, 붙이겠습니다. 자, 현수막, 현수막도 여러분께서, 어, 자비로, 어, 인쇄해도 되지만 아무래도 한꺼번에 와장창 인쇄해가지고 퀵으로 다 집, 어, 배송하는 게 훨씬 쌉니다. 예. 그러니까 퀵으로 배송하는 게 싸다고요. 왜냐하면 대량 인쇄 그냥 같은 다, 도안으로 그냥 그냥 막 인쇄해버리는 거. 어. 그 전국 시도에, 예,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입니다. 예, 부정선거 단죄해야 됩니다. 라고, 어, 이 기호 팔 번, 예, 옥은호 이렇게 이름 붙이, 야, 이 기호 팔 번 옥은호는 작게 써도 되고요. 이렇게 붙이면, 어, 됩니다. 현수막 붙일 수 있도록. 그런데 대신에, 어, 제가 후보가 신고를 해야 됩니다. 현수막은. 신고를 해야 되니까, 마음대로 붙이는 것이 아니라 신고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어, 저를, 저에게, 어, 적극, 어, 이, 어, 후원, 후원회로 이렇게 후원해 주시면 강력하게 저희가, 어, 도발하겠습니다. 예. 자, 시민 여러분, 어, 여러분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지금 엄청나게 잘하고 계시고, 조금만 더, 어, 저를 알려주시고, 홍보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반드시, 예, 부정선거, 어, 이번 삼 구 대선에서 절단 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차량해야 합니다. 크게 부정선거 스피커 틀고 방방곡곡 외쳐야 합니다. <laughs> 예, 차량을, 어, 저에게 차량을 운용할, 어, 예, 저에게 선거운동원들을 동원할 수 있는, 에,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호 팔 번, 에, 옥은호에게, 어, 이 차량 현수막을 들고 전국 방방곡곡에 선거 범죄자를 단죄하자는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국 본국 방곡곡에 현수막을 붙일 수 있도록, 예, 한 이천 장 정도, 뭐, 예, 대통령 후보, 어, 옥은호의 이름으로, 어, 선거 정의, 선거, 부정선거를 단죄하자는, 어, 메시지를, 어, 메시지를, 어, 담을 수 있는 현수막을 붙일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들어갈까? 이 자꾸 돈 이야기해서 죄송하긴 한데 돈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뭐 한 이천 개 현수막요? 예. 팔천만 원 들어가네. <laughs> 팔천만 원. 현수막 이천 개 전국에 다 붙이려면 팔천만 원 들어갑니다. 예, 일억이나, 그 일억 가까이 들어가겠네요. 배송료까지 합치면. 사만 원씩만 잡아도 그러네요. 예. 이천 장. 뭐 이천 장만 해도 뭐 되죠. 예. 예, 팔 번 후보가 얼굴, 가장 얼굴이 작네요. 예, 얼굴 작아도 됩니다. 예, 얼굴 작아도 되고요. 어, 아주 진실의, 어, 이, 이 밑에 보시면, 예, 아주 부정선거의 진실의 증거들을 아주 깨알같이 적어놨습니다. 예.
자, 현수막 디자인, 에, 그리고 차량 디자인 열심히 할 테니까요. 디자인은 제가 할 테니까, 어, 이, 원래는 후보가 신고를 해야 됩니다. 후보를 신고해야 이 현수막도 붙일 수 있고, 뭐 차량 뭐 이런 것도 차량도 신고를 해야, 어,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저에게는, 에, 열차 무료 이용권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께서, 어, 이 열차 무료 이용권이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그 선거운동을 하시면, 우리 선거운동원이 열차 무료 이용권을 들고 가면, 예, 뭐 수백 명이 함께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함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선거운동을 도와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군자금으로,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요. 예, 군자금으로 도와주시면, 어, 지금, 어, 천만 원 이상, 어, 이렇게 도와주시고자 한다면, 어, 새누리당 특별 당비로, 어, 당원으로 등록하시고 특별 당비로 도와주시면 됩니다. 오백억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예, 오백억. 예, 우리, 어, 우리 재산이 있으신 분들, 어, 이렇게, 어, 재산이 있고 아주 넉넉하신 분은, 어, 새누리당에 등록해 주시고 당원으로 가입해 주시고 특별 당비로, 예, 이번 그 올해, 어, 모금, 모금할 수 있는 금액이 오백억입니다. 오백억이니까, 어, 여러분께서, 어, 많은, 어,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예, 경상도 머시마입니다. 경상도 머시마. 어, 우리가 남이가 할 때 그, 어, 그 경상도입니다. 경상도. 예, 여러분께서, 어, 여러분께서, 어, 이 경남 거제 출신, 예, 예, 기호 팔 번 옥은호를 적극 후원해 주시면, 적극 밀어주시면 부정선거 단죄할 수 있고요. 예, 부정선거 단죄할 수 있고, 그리고, 예, 덤으로, 예, 덤으로 시민정권 반드시 되찾아올 수 있다. 예, 당장은 아니겠지만 시민정권 반드시 되찾아올 수 있다. 선거 정의를 실현하면 반드시 시민정권 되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